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비트와이입니다. 자, 시바이누 보유자 여러분들, 어, 지금 장세가 좀 어떻게 돌아오고 있냐라고 보면은, 자, 캐딘독스월드, 그 다음에 시바이누, 그 다음에 어, 지금 아래로 좀 내려보면은, 음, 어떤 코인이 있냐, 페페, 밈코인이 다시 오르고 있어요. 봉크까지. 그래서, 어, 오늘 섹터는 보시면은, 자, 얼마 전, 그러니까 어제까지만 해도 뭐 솔레이어, 그 다음에 무브먼트, 그 다음에 뭐 얼마 전에 뭐 바운스 토큰까지 엄청 올랐잖아요. 이게 섹터가 어떻게 흘러갔냐면은 신규 상장 코인의 힘이 엄청나게 쏠렸습니다. 근데 지금 오전부터 낮부터 시작해가지고 캐딘독스 월드 오르기 시작한 다음에 지금 어 시바이누 그리고 아래 코인들 페페 등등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현재 라인에서 좀 어떻게 흘러가는지 시바이누 분석 좀 해볼 테니까 시바이누 보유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시바이누 차트 보시기 전에 제가 어, 삼월 급등 코인 정보 어떻게 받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자, 어제 날짜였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오일 오전 아홉 시 십팔 분 일 일 전이죠. 그래서 아래로 한번 내려볼게요. 자, 아래로 내려보면은 금일 관심 코인이라고 해서 제가 크로노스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크로노스 타점 나갔고요. 그리고 어떻게 됐냐, 크로노스 지금 올려드리기 직전에 제가 캡처해서 올려드린 사진이고, 자, 지금, 지금 크로노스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크로노스 차트, 차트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타점이 나왔고 엄청나게 상승을 해서 플러스 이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월 달에 급등 가능한 코인 제가 계속해서 선착순 열 분, 열 분 제가 선정을 해서 이거 그날그날 급등 코인 바로 쏴드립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까지 좀 비트가 하락으로 좀 이어지다 보니까 손실 본 분들이 너무 커요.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삼월 이벤트 진행 중이니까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삼월 급등 코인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월 급등 코인 받아가 보시는 방법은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급등이라고 보내시면은 저희가 빠르게 확인한 후에 바로 메일이나 문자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이거 선착순 마감되기 전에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급등 코인 뭐 <clears throat> 크로노스만 나갔냐? 아니요, 솔레이어. 다들 지금 매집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제, 저는 저점 부분에서 아예 저점 부분에서 잡아놓고 홀딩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여, 여 부분에서 잡아놨고요. 지금 어, 어제, 어제 절반 정도 익절을 하고 계속 홀딩 중이고, 여기 보시면은 어, 전에 말씀드렸던 프랙탈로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현재 저항에서 막히는 모습이 보여 안전하게 절반 익절하고 돌파까지 보, 보겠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어, 제가 정보방, 어, 따로 정보방을 운영 중인데 만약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솔레이어 타점도 아래에서 위에 올라가는 것을 잡고 여기서 불타는 게 아니고 아래에서 미리 잡아놓은 다음에 큰 수익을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급등 코인 받아보시고 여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까지 들어오신 다음에 이거 지금 비트가 고개 들고 들어 올리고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날그날 섹터가 다 다르니까 꼭 어, 계속해서 순환 매, 매수 매도하면서 엄청나게 큰 수익 계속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일 번이라고 보시면은 이거는 제한수, 제한 뭐 인원 제한이 있는 게 아니고 꼭 어, 그냥 누구나 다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 문자 일 번이라고 보시면은 제가 직접 운영한 텔레방, 텔레그램방 입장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꼭 입장하셔가지고 정보 같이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바이누 어, 빠르게 네 시간 봉 차트로 한번 보실게요. 자, 이거는 시바이누는 계속해서 하락만 했어요. 자, 좀 더 크게 보시면은, 자, 여기서 상승이 끝나고 쭉 빠진 다음에 여기서 bear flag 그리고 여기서 추세선 이탈까지 하면서 엄청난 속도로 비트 눌림에 계속해서 빠진 라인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비트가 고개를 살짝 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여기서 자세하게 한번 보시면은 이쯤에서 돌파를 한 후에 횡보 기간이 좀 길었어요. 그리고 지금 막 오늘 돌파가 시원하게 나왔습니다. 자세하게 한번 보실게요. 여기 보시면은 작은 삼각수렴 구간도 돌파를 해주면서 수렴 구간 형성 후 저점 계속 올리고, 그리고 큰 무빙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일 파가 지금 진행 중인 것 같은데, 진행 중일 때 지금 돌파 나올 때 거래량 엄청 들어오신 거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자, 한 시름 났다. 아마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위에서 물리신 분들이 엄청 많을 텐데, 자, 물타기 라인은 여기서 하셔야 됐습니다. 이쯤에서 여기 삼각수렴 그릴 때. 그리고 근거는 지금 긴 하락 그 채널을 돌파를 하면서 추세 전환 시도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승부를 보셔야 됐어요. 그래서 지금 흐름이 매우 좋게 흘러가는 점까지 체크를 해주시고, 그리고 거래량도 지금 자세하게 보시면은 여기 들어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섹터가 마침 밈코인으로 좀 흘러가니까 지금 시바이누도 지금 좋게 흘러가고 있고, 그리고 어, 여기 매물대가 좀 걸쳐져 있습니다. 이쯤인데 지금 이쯤에서 아마 무빙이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이쯤 가격대가 어, 영 점 영이삼오 라인에서 어, 이쯤 어, 영 점 영이이칠 라인에 지금 걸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 이 매물대 라인을 완벽하게 돌파를 하면은 완벽한 상승 전환이다, 전환의 신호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직 멀었어요. 어, 지금 라인에서 만약에 여기 가다가 꺾이면은 이런 식으로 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어, 계속해서 여기 라인 돌파하는 게 가장 중요해 보일 것 같습니다. 패턴 자체는 매우 이쁘게 지금 돌파하면서 수렴 구간 여기 형성하고 나서 돌파까지 시원하게 나왔으니까 매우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봉 마감까지 한번 체크를 해보면 여기 돌파를 만약에 해줄 시에 다음 임펄스 삼 파로 크게 나올 수 있는 라인인 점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어, 지금 한번 계속해서 빠지다 보니까 어디까지 빠질지 제가 보다가 여기 라인을 지켜주면서 그래도 가격 방어를 해 주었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어 작년 상승 직전 그 저점 라인을 그래도 어 이탈 안 하면서 지금 올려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흐름상 매우 좋은 흐름으로 이어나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알에스아이가 육십삼 정도로 굉장히 양호한 상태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지금 일봉 마감에 따라서 여기 지금 거래량이 만약에 쭉 올라오면은 한 턴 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점까지 같이 체크를 해주시고, 아직 거래량이 쭉 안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런 식의 지금 수렴 구간이 끝자락까지 와 있기 때문에 곧 아마 확산으로 쭉 돌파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물리신 분들 잘 대응하시고, 만약에 진입 안 하신 분들 있으면은 이거, 이것까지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비트가 지금 계속해서 어 조금씩 저점 올리면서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슬슬 어 알트코인 도미넌스도 올라오면서 시바이누 역시 갈 때가 됐으니까 올라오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자, 시바이누 어 지금 계속해서 우상향하면서 단기 분봉도 좋은 흐름으로 지속적으로 이어나오고 있습니다. 자, 결정적으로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무빙 체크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지만 잘 어, 수익도 크게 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까지 들어오셔가지고 비트코인 무빙 같이 체크를 해보시면서 잘 대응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위에 물려 계신 분들 제가 종목 상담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어떻게 좀 대응하는지 들어오셔서 종목 상담도 한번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소통방 입장 방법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래 번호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빠르게 확인한 후에 제가 운영하는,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혼자 하지 마시고 꼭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큰 수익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빠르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